바다에서 가장 지능적인 사냥 전술이 있습니다. 힘으로가 아니라 두뇌로 먹이를 사냥하는 방식. 돌고래의 기포 감옥 전략입니다. 돌고래는 먹잇감을 쫓지 않습니다. 먼저 수면 아래로 잠수해 거대한 원을 그리며 회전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입에서 계속해서 공기를 뿜어냅니다. 물속에 거대한 기포띠가 형성되고 먹잇감은 그 안에 갇혀버립니다. 작은 물고기들은 본능적으로 기포를 피하려 하지만 기포의 벽이 동그랗게 이어져 있어 빠져나갈 틈이 없습니다. 도망치려 할수록 더 안쪽으로 몰리게 되죠. 그리고 그 순간 한 마리가 기포 감옥 안으로 돌진해 먹잇감을 한 곳으로 몰아세우고 나머지 돌고래들이 번개처럼 순식간에 들어옵니다. 수백 마리의 물고기가 어디로 도망칠지조차 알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사냥은 단 몇 초 만에 끝납니다. 이 전략의 가장 무서운 점은 돌고래들이 서로 역할을 나눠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한 마리는 기포를 만들고, 한 마리는 먹잇감을 몰고, 나머지는 마무리를 담당합니다. 힘이 아니라 지능과 팀워크로 전장을 장악하는 사냥 방식. 돌고래가 기포 감옥 전술을 발동하는 순간 사냥의 승패는 이미 결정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돌고래는 바다에서 실패를 모르는 전략가라고 불립니다.